계세요. 변기를 내리면 물 원래 이렇게 시원치 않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아, 꿀렁꿀렁하네.
꿀렁꿀렁.
배관 밑에 물이 차 있다는 거예요. 정화조가 많이 차 있네. 정화조 제대로 안 비운 것 같은데요.
그래?
네. 이거 비울 때 왜냐면 신경 써서 비워야 되는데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
응.
정화조를 비웠을 때는 괜찮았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이유가 뭐냐면,
아니, 응.
자, 여기가 변이나 이제 휴지가 모이는 1차, 그리고 여기가 걸러져서 물만 나오는 2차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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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여기가 물론 푸고 나서 어느 정도 지나면은 이렇게 층이 쌓이긴 쌓여요, 덩어리가.
응. 예, 예. 예.
근데 지금 요 정도 쌓인 거는 3개월 됐는데 요 정도 쌓인 건 그때 깨끗하게 안 비우셨다는, 이게 계속 쌓여요.
그래서 이게 그때는 푸고 나서 잘 내려가더라고.
네. 그러니까요. 푸고 나서
예.
계속 이제 풀 때마다 100% 깨끗이 못 비우면은 계속 누적이 된단 말이에요, 사이드에서.
예. 많이 차가 있다는 거네, 이게.
네, 많이 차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저쪽에 선생님 안 내려가는 원인도 거기에 있는 것도.
물론 오늘 고압 세척 하시고 나면은 고압 세척 호스가 덩어리 구간을 뚫고 휘저어주기 때문에 한 뭐 며칠간은 잘 내려갈 수 있어요.
응. 예.
하지만 계속 덩어리는 쌓여있기 때문에 이거는 근본적으로 깨끗하게 푸시면은 해결이 되실 거라는 거예요.
아.
오늘 뭐 작업 굳이 안 하셔도 되겠어요.
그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인 아저씨가 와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이걸 퍼봐라.
네, 네, 네.
그러면 아니 펀디가 한 3개월 4개월 했는데 그때는 잘 내려가던데 하니까 또 그 이유구나.
저희가 변기 라인 문제가 있을 때
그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응.
그 정화조를 푸신 지 얼마 안 되셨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어, 그렇구나.
예, 푸시는 분들이 깔끔하게 안 푸시고 가고 해서.
무슨 말씀인지 알았어요.
네. 이게 풀 때 호스를 딱 꽂고 푸잖아요.
그러면은, 예, 예.
빨대 꼽듯이 푹 꽂아놓고 빨면은 밑에 물만 빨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건더기층을 못 빨아들이고.
그러니까, 그러고, 금방 가는데, 나도 하고 나서 오니까 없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요. 팍 꽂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물 쫙 빼버리고. 그럼 덩어리는 그냥 그 2층에 그대로 밑으로 쭉 가라앉아 버리는 거예요. 물이 차면 또 얘가 쓱 올라오고.
아이고, 선생님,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이거.
네.
그러면은, 이걸 한번 퍼보고, 퍼보고, 예, 퍼보고 한번 연락을 드리게 해야 되겠네.
네, 퍼 보시면 바로 증상 없어지실 거예요. 네. 네. 보시고 문제 없으면 그냥 쭉 쓰시고, 혹시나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세요.
아이고, 그렇죠. 예, 예.
네.
그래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예.
아, 무슨 말씀 알았어요.
예.
그래, 한번 퍼봐라는 이야기가 그 이유구나.
예.